What is love? 'Cause I'm really not sure anymore. Butterflies in my song and I kiss no more. Where is the passion, the romance, and those flowers at my door?
열정적인 감독님이시네. 두바이 갈래?
아니. <laughs> 너 환전했어?
어.
나 안 했는데?
뭘 한 잔해?
<laughs> 환전. <laughs> 환전은 이따 밤에 하자.
아니, 나 맥주 한 잔 했냐는 줄 알았어. <laughs> 그래서 내가, 아니, 아까 내가 맥주 마셨다고 말했는데.
<laughs> 저 왜 저래? 4월 11일 12시 PM이고요. 이제 30분 있다가 비행기를 탈 수 있는데
저희 대련을 갑니다. 일단 대련을 가고, 근데 이제 거기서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 우리 수환이가 여권 유효기간이 3개월도 채 안 남은 걸 어제 아신 거예요.
어젯밤 11시쯤.
그래가지고 근데 출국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고 해서 일단은 가긴 가는데 가서 헤어질지 아니면 여행을 즐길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이제 마지막 영상이 될 수도 있고, 근데 또 찾아보니까 일단 무비자 입국을 하면 최대 30일까지 체류가 가능한데 30일 넘게는 있단 말이지.
<laughs>
여권 유효기간이. 그리고 그 주한 중국 대사관 그쪽에 이제 Q&A를 비자 관련 Q&A를 보니까 체류 기간 내에 유효하기만 하면 상관없다 라고 되어 있기는 하고 전혀 안 써져 있고, 그 6개월이 그래서 내가 추측하기로는 비자 시절, 비자 받아서 중국 가던 시절에 비자를 받으려면은 6개월 이상 남아있는 여권으로 비자를 발급받을 수 있어서 대한항공이나 뭐 이런 데 공지가 써져 있는 것 같은데, 최근에 이제 챗 GPT나 이런 걸로 지식인 댓글을 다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
오, 6개월 이런 거 안 써 있어 거기는? 그럼 6개월은 뭐야?
그래서 웹에서 긁어다가 그 내용으로 답변을 하다 보니까 내 공부하려고 그게 좀 무분별하게 잘못된 정보로 좀 퍼져 있는 것 같다는 지금 추측이고, 그거 뭐 일단 뭐 가서 입국이 되면은 그게 거짓이라는 게 판명이 되는 거니까.
내공 쌓으려고. 그러니까 수환이가 입국이 되면 큰 데이터를 얻을 수 있다.
응. 그렇지.
그래서 기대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사실 제가 이거를 찾아보려고 유튜브도 검색을 해봤는데 거기에 관련된 내용이 아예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수빈한테 야 이거다 <laughs> 알고리즘 찾아 해가지고 이렇게 고프로도 챙겨오고.
찍게 됐어요. 그럼
안녕.
수환이 입국 성공했어요. 저희는 숙소에 도착했어요. 여기는 이렇게 우호광장에 바로 있답니다.
맛있어.
뭔가 오징어 양꼬치?
응.
동방수성에서 인생 네컷 같은 곳이 있어가지고 왔어요. 아, 12,000원? 저희의 첫 식사는 시딩에서 먹을 거예요. 지금 break time이 끝나자마자 달려왔고 아마 첫 손님이지 않을까? 谢谢. 谢谢. 이게 딱이다. 딱 맛있어. 거의 다 먹었고 지금은 없어졌는데 그 성게알 만두도 먹었고
진짜 맛있었어.
후식으로 딸기도 주셨답니다.
사과?
띵부동.
<laughs> 너무 한국말 같아.
러시아 거리. 대련 러시아 거리 같아.
응.
여기 대련 러시아 예, 풍경거리.
<laughs> 네. 풍경거리.
예, 예. 어떻게 관광을 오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왔어요.
그냥 오신 거예요?
네.
네.
패키지로? 아니 그러니까
아니, 자유로.
자유로.
그 호텔을 어느 쪽으로 묵은 거예요?
저희는 우호광장 쪽에 묵고 있어요.
아, 우호공장으로?
네.
여기는 어차피 페이가 돼, 알리페이가 다 되니까.
네.
예, 좀 잘 놀고 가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요.
<laughs> 응.
네, 따뜻해. 명동에 왔어요. 짱 맛있어.
진정한 산적이야?
맛있지?
짱 맛있어.
여기 이렇게 소스에 그 당근 그것도 이렇게 있답니다.
완전 바삭바삭해.
응.
Kissy face, kissy face, sent to your phone.
무서워. <laughs> 여기에 바람이 닿았어.
<laughs> 거짓말하지 마.
그냥 맥주.
먹어볼래? 한 있어.
저희가 시킨 돼지고기 쌀국수예요. 참 맛있겠다. 이거 하나 하고.
안에서 보여줄까?
어. 피카츄 라이츄 과일이 꼬부기.
과일이 꼬부기.
짜라란.
먹자.
수환이.
수미야 전화 온 것 같은데?
여보세요? 알았어. 어, 창피해.
엄청 자주 하네.
비가 오는 줄 알았는데 날씨가 완 좋아. 근데 동네가 진짜 예뻐. 이거 3만 원 정도. 카페야?
뭐야?
어머.
진짜 치고 있어?
연습실이네. 아니,
연습실이야?
몰라. 뭔데?
진짜 하고 있는데?
왕큰 탕후루 먹을 거예요.
맛있어? 괜찮아? 그거 맞아 근데?
맞는데.
<laughs> 아닌 것 같아서.
맞아.
아니야?
근데 저기 건너편 사장님이랑 눈 마주쳤거든. 어머 깜짝아! 그림자로 새를 맞았지?
진짜 겁쟁이야.
<laughs> 이게 그 유명한 시계탑. 사계.
나 되게 잘 찾았다.
어. 이게 창펀집. 이거는 새우 창펀이랑 소고기 창펀.
맛있겠다.
맛있는 냄새 쩔어.
응. 아, 나도 찍을래. 쇼핑 리스트라서.
<laughs> 그러니까 저희 이렇게 쇼핑 끝마쳤고 영수증이 세상 길어요. 세상 길어.
나도 있다.
짜라란. 이따 뭐 사는지 보여드릴게요. 어머, 마라 냄새. 모르는 친구들이 좀 많네.
오징어야?
응. 근데 이런 거 좀 신기하다. 응. 와, 냄새가 장난이 아니야. 이건 7,200원짜리, 5,000원짜리. 량장 마라탕으로 오세요. 왜 안 해줘?
같이 해줄게. 한 번 더 해봐.
어, 량장 마라탕으로 오세요. 아, 어떡해.
어머. 어머.
맛있을 것 같아.
맛있어.
这个
응. How much?
啊，走，还有哪个？
쳐봐봐. <laughs>
这个，
C O 15。
15。啊，哪地方的？说的挺好。
아, 한국어.
韩国的啊？
Yeah.
嗯，韩国出名女，韩国的女人都漂亮。
15. 응. 漂亮。
漂亮啊。
哦，谢谢。 <laughs> 알아듣기만 알아들었어.
이야.
근데 앞에 no 있었던 거 아니야?
오프닝.
중, 영업 중.
들어가보자.
오프닝 맞아.
응.
타지 말라는 소린가?
이용 가능. 계단 이용 불가.
옷 입고 있어요.
저기가 화장실. 옷 다 입었니?
지금 이것이 변기란 말이에요. 변기라는 얘기예요.
다 입었어?
등장. 크롭 해놓은 거 찍을래. 지독한 수환이. 해서 바로 결제되게.
더 지독하네. 독한 놈은 독한 놈 알아본다. 제제 감사합니다. 드디어 받았어요.
30분 만에. 할 수 있어. 나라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뭔 노래인지 몰라 근데.
일단은
네.
요것이는 어디 가서 샀다? 동관지에. 동관지에 무슨 대련 뭐 할 때 거기서 산 건데 직원분이 시식을 줬는데 너무 맛있었어.
동관지에서 락 어쩌고야. 맞아. 무슨 맛이었지?
겉은 김인데 안에가 무슨 크림이 들어가 있었어.
그 곡물 크리스피 그 맛.
그 맛이었어. 응.
맞아.
그것이었고요.
네, 후다닥 갈게요.
그리고 요거는 이것도 동관지에서 산 블루베리 차.
네.
말차?
저게 넘버원이라고 했어요.
맞아.
어.
그래서 엄마 주려고 이 책, 엄마가 책 좋아해서 이거 했고. 요것이는
자만추한 LP 가게.
숙소 주변에 있는 LP 가게에서 산 25주년, 포켓몬 25주년 LP라고 25라고 써져 있고요.
네.
요것이는
오늘 바로바로 오늘 산.
바지.
네.
너무 예뻤고 한 37,000원? 질은 진짜 10만 원 넘었어.
맞아. 부드러워.
혹시나 해서 다리 껴봤는데 예뻐가지고 산 very good이었고.
이제 마트 친구들.
<laughs> 요것이가 좀 문제인데 이게 또 이제 수건 케이크 살라니까 너무 재고도 없고 이래가지고 지인 선물용으로 산 강소백입니다.
25년부터 인당 2병 제한이 없어지고 최대 2리터 해가지고 이렇게 여러 병을 살 수 있었답니다.
맞아. 그리고 요거는 러시아 거리에서 산 하얀 자작나무 어쩌고 보드카예요.
예뻐서.
요거를 예뻐서 샀고.
이거는 내가 먹고 싶어서 산 그냥 아무거나 산 거고, 뭐 과자는 뭐 그냥 이렇게 쓱.
이거 있다, 이거.
아,
요것이가 이제 생콜라.
이게 근데 이게 수상하긴 한데 생가 어쩌고?
음. 콜라 아니야?
이게
펩시 콜라.
백
백시 콜라 맞잖아. 백시 가야?
간데 이거는? 얘는 간데?
가.
몰라. <laughs> 근데 하여튼 이게 그 생콜라라고 해서 산 거예요.
음흠.
요거 일본 건데 이게 좀 더 싸게 팔더라고요. 큐피 마이너스.
음흠.
수빈 씨?
그리고 이제 이런 거 신 거 좋아하는 친구들 먹으라고 젤리 산 거고, 이건 마라맛 레이즈.
맞아요.
이거는 별 모양이라서 과자 산 거고, 그리고 다들 아는 이 오이맛 레이즈랑 뭐
이거 있어. 치즈맛 꼬북칩. 이거 한국에 없잖아. 있나?
몰라.
없는 것 같았어.
그리고 이거 해바라기씨, 이거 카라멜 맛이라고 해서 한번 사봤고, 이게 지존 맛있어. 이 치즈 flavor 오레오가 이게 한국에 진짜 없어.
너 나 자는 동안에 혼자 몰래 먹은 과자잖아.
<laughs>
그건 왜 빼?
그리고 김치맛 스윙칩이랑 허니버터 감자칩 먹고 싶어서 그냥 산 거고, 그리고 엄마가 또 요런 거 최애라서 이거 낱개로 담았다가 이거를 묶음으로 팔아가지고 그냥 이거 통 크게 하나 샀어요.
잘했어.
통크.
이거는 뭐야?
그거는 토끼 사탕인데 이거 원래 상해에 무슨 전문점이 있어. 바프처럼. 우리도 바프 마트에서도 파는데 명동에 전문점이 있잖아. 그런 연유 사탕?
이모가 좋아하는 거.
육아 사탕?
아, 육아.
내 스타일은 아니고요.
그리고 이게 그것도 우리가 추억 있잖아. 카우이를 먹으러 갔는데 마라맛 해바라기 씨가 있었고 괜찮았어.
아, 맞아. 다람쥐 체험할 수 있는.
그래서 맞아요.
또 요것도 뭐 다 비슷비슷한 거예요. 다 해바라기씨고요.
이것도 그거네. 해바라기 씨네.
네. 이거는 웨이퍼 롤 이렇게 세트로 돼 있어서 한번 사봤어요.
야, 바지 또 이렇게. 이게 엄청 긴데 이렇게 보면 엄청 길어 보이잖아요? 여기 이렇게 껴야 돼.
개썸까지 오잖아.
근데 껴보니까 핏이 딱 맞아.
맞아.
제가 키가 160 한 3, 4 되고요.
이거는
몸무게는 비밀이야. 엄마한테도 말 안 해줘. 엄마한테 말하면 혼나요.
배돈가? 뭐 그런 데서 산 거야.
베이프? 아니야.
도가 맞아.
배도가 맞는 것 같아.
배도 맞는 것 같아.
하여튼 거기 샀고 라지 사이즈인데 이거 허리띠하면 딱 맞을 것 같고 예뻐. 이거 완전 good이었어.
맞아, 예뻐. 잘 샀어. 응.
그리고 이 마켓에 또 그게 있었어. 갔는데 우리가 티셔츠를 사려고 보니까 뭔가 좀 짜바리 느낌이 조금 났다.
<laughs> 맞아.
<laughs> 그래서 그래서 모자를 보니까 막 커버렛 뭐 그리고 그거 막 이런 게 있었어.
커버넷 이런 거. 이미트. <laughs>
이미스의 짜바리 주스. 그래서 브랜드처럼 보이는 거 안 샀고 요런 뭔가 이제 그냥 핏이 예쁜 바지를 네, 샀습니다.
기본템만 사셔라. 이렇게 쇼핑이 끝났고 이제 이거는 정리를 해서 저희의 캐리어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언제 아니야?
안녕.
안녕.
자, 뭘 먼저 먹어볼까?
하나하나.
일단 이거 하나 해.
아, 하나 하자.
양꼬치. 하나에 3위안.
진짜 싸다.
부드러워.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딱 한국인 저격이야. 안에는 맛있는 이삭 토스트 이런 건데 겉에 바삭하고. 됐어, 됐어. 응.
오픈이 10시인데 지금 9시 40분 오픈런 하러 왔어요.
불은 켜져 있다.
어? 식사를 하고 계신데?
어?
아, 직원 식사인가?
뭐야? 그럼 약간 방해하는 거일 수도 있잖아.
어. 거기 고량주 우리는 사 먹으려고 했어. 근데 안 팔아.
맞아, 맞아. 아,
처음 메뉴는 양배추 볶음. 이거 나오는데 진짜 한 40분 걸렸어 지금.
쩔어? 녹아.
설탕?
응. 그냥 녹아.
완전 맛있어.
음.
재밌었다, 대련.
음.
이 후식으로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고
이거 하나 사야겠다.
수환이는 텀블러를 갑자기 구매해요.
이거는?
그것도 귀여워.
우리 여기서 아이스크림 먹었어.
응. <laughs> 그거 먼저. 谢谢.
네. 응.
谢谢. 바이바이.
빠빠.